박보영 선배님 사랑해요! 막 이러고 아, 너무 빠져서 보고 있어요. 어, 저 박보영 선배 진짜 팬이거든요.
어,
너무 귀여우세요. 여자가 봐도 그렇지 않아요?
다음 노래는 내가 이걸 준비했지. 우리 귀여운 은지씨 노래. 은지씨 가요광장 잘 듣고 있어요. <laughs> 듣고 오신 노래는 정은지의 하늘바라기입니다.
하늘바라기 불러줄까? 오랜만에. 어제 또 박보영 선배님이 또 틀어주셔가지고. 약간 제가 박보영 선배님 너무 좋아해가지고 가요광장 청취해주신다고 하셨는데 아직까지도 듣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음. 아, 오며 가며 들으시겠죠.
아, 오며 가며 들으시려나?
네. 네.
잘 듣고 계시죠?
<laughs>
저 지금 설레요. 음. 아무튼 그리고 또 늑대소년 오에스티도 나의 왕자님 그 소파 위에서 불러주는 장면인데 되게 이것도 감미로웠어요.
음.
그리고 또 너의 결혼식 오에스티 영화죠.
네.
그다음에 드라마 오나의 귀신님 오나귀에서도 떠난다라는 곡을 부르셨대요.
음. 어, 많이 하셨구나.
아, 노래를 진짜 너무 예쁘게 잘하시니까.
네.
듣고 계시죠?
Baby, you are shining, you are shining, you're sunshine. Baby, you are shining.